안녕하세요, 쭈니예요. 오늘은 하나 리조트에 왔습니다. 일찍 오니까 사람들이 없네요.
튜브를 이용하시면 되고요.
음,
하나씩 갖고 올라가면 돼.
일 인 일 튜브고요.
네.
아이튜브는 네, 잡아주시는 거예요.
아, 탈 때 잡고 타- 타고 내려와요?
예, 옆에를
어, 잡아야지.
아, 그렇게 탈 수가 있나?
네네.
아, 저렇게.
예.
내려가면.
쭈니 파파랑 쭈니는 신나게 눈썰매를 타요. 이번에는 민댕 엄마랑 타요. 눈썰매는 신이 나는 것 같아요. 빙어를 잡으면 여기서 튀겨준대요. 이제 본격적으로 쭈니가 빙어를 잡아보려고 합니다.
빙어가 그래가지고 빙어 튀김이 유명해. 뭐, 뭐, 바구니 같은.
뱅글뱅글 도는데?
이거 삼십 만 어떻게 잡아? 오케이. 오. 준아, 이렇게, 이렇게.
그냥 살살.
이렇게.
살살 해봐.
아니, 아니. 여기서 잡아. 아빠가 이쪽으로 유도를 할 테니까 네가
<laughs> 유도작전 피는 겁니까?
넌 여기서 잡아야 돼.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운데. 무슨 말인지 알아? 아,
오, 또 잡았어. 여덟 마리.
몇 마리씩 잡았죠?
저 지금 열다섯 마리쯤 잡았어요.
쭈니 몇 마리씩 잡았어요? 네. 총 삼십 마리 잡았는데 이제 뭐 하러 갈 거예요? 빙어 가지고?
이제 빙어를 튀기러 갑니다.
고고씨!
고고씨! 빙어를 기다리러 갑니다.
이제 여기는 어린이들 타는 곳인데 혼자 탈 수 있어요. <laughs> 네?
쭈니군 안 무서워요?
네. 여기는 리조트 안의 풍경이에요. 엄청 넓어요. 베이커리도 있어요.
아, 그거 맛있어?
응, 복숭아 맛 박사.
지금 저녁으로 부대찌개를 만들고 있어요.
맥주입니다.
짜라라라짜. 아침 조식입니다. 비대면으로 지금 조식 서비스를 다 이렇게 배달해줘요. 우와, 정말 푸짐하죠?
Oh, let me up with a bright smile on now.
곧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. 사랑비라.
Me in the dark.